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인사드리겠습니다. 피망포커 홀덤 쇼다운 시즌 원으로 함께합니다. 아, 오늘 도움 말씀에 변함없이 김기열, 김우기훈 두 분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기열입니다.
네, 오랜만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예, 올해 처음으로 또 인사를 드리고 저희가 작년까지는 세븐포커로 함께했는데 올해부터는 이제 홀덤으로 바뀌었습니다.
김우균입니다.
맞아요. 이 홀덤으로 대회를 하는 첫 번째 이 대회, 아, 우리 중계와 해설을 맡게 돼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오늘 경기를 준비하고 있는 일곱 명의 플레이어들입니다. 올해 첫 대회고요. 뭐라고 해야 될까요?
<laughs> 아, 살, 아니 살, 살벌하지 않나요?
프로필 자체가 살벌하네요.
어.
아우, 저기 중앙에 두 분은 저기 뭐 라이벌인가요?
아이고,
아니 뭐
어, 양옆에?
야, 아니야.
아니 아니 에투샤님 지금 가운데 껴가지고 교수님 가운데 껴서 지금 양옆에 형님들
<laughs>
어, 저 두 사람은 뭐예요?
지금 <laughs>
의상도 저게.
야, 이 선생.
오늘의 첫 번째 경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그렇죠. 철면수심 받기 어렵고요.
그렇죠. 빠르게 빠졌습니다.
아, 철면수심.
야, 다이가 맞나요?
<laughs> 플랍까지.
오!
야, 철면수심.
포카드였어요.
야, 철면수심.
야, 이거.
아직 근데 멀었어요. 개복어 선수 뭔가 붙어야 됩니다. 콜 따기 너무 쉬운데요? 어?
오?
야, 이거는 개복어가 어떻게 보면은 bluffing에 성공을 했네요.
네, 일단 배팅을 잘한 거죠.
오, 보드가 개복어 선수 이미 메이드예요.
오.
일단 하프 한번 눌러야죠.
자,
바라보고 오천억은 한 장 거였는데 있는 것도 A탑이어서
올인.
네.
못 봤습니다.
자, 이거 개복어가 지금 너무 잘 치고 나갔는데 벌써 칠 조가 넘습니다.
아, 플러리 이러면 K 좀 아쉽고요. 와, 이걸 올인을.
오, 크게 붙어요. 잠깐만.
오.
자, 크게 붙습니다. 뭐예요?
야!
그쵸, 큐 트리플.
자, 개복어.
이거는 철면수심 선수가 이거는 좀 방심했어요. 원래 이게 본인이 지고 있는 싸움이었고 또 하프 한번 플러리가 받을만 해요. 근데 A 수딧이셔서 에이팔 수딧.
자, 옵니다. 자, 어떻게 돼요?
다이 한 장!
Two pair made.
다이 한 장! 아!
아, 여기서 플래시. 모고가 일단 압도적인 일 되면
아, 이거 무지성 올인 팔사 수딧이 올인이에요.
잠깐만요, 김나성 선수. 자, 두 명.
자, 일 대일 showdown.
매직박 대 김나성.
오! 팔 트리플!
트리플. 자, 여기서 추가로 야, 매직박이 한 방에 마무리됩니다.
야, 김나성.
에이 세븐 수딧도 나쁘지 않죠. 그쵸? 이젠 들어가야 돼요.
야, 이거 한번 가야죠.
네.
자, 이제 스페이드도 이제 가능성 있기 때문에 플러시 가능성도 있어요. 에투 선수는.
콜?
자, showdown.
개보가 받을 이유가 없었는데 받았습니다. 설마 육이 뜨나요?
자, A
어, 플러시,
플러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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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러면 에투샤가 이득을 꽤 봅니다.
오, 에어라인. 오늘 이번 대회 첫 에어라인 등장이에요.
올인, 올인.
와, 이거는
안 되죠, 안 돼요, 안 돼요. 백 퍼센트예요.
자, 그렇죠.
드로잉 데드입니다.
아, 이 선생 한 방의 구조를
아, 이선생 구조. 뭔가 들어갈 만한 핸드가 안 나오고 있어요. 잭 ten two pair 개복 오늘 되는 날. 누나. 올인, 올인. 아, 당했어요.
김나성.
드로잉 데드예요. 없어요.
네, 오늘 꽤 메이드운이 있었던 김나성이었는데 여기서 개보고에게 패배합니다. 아니 처음 나왔는데 굉장히 임팩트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뭔가 여유도 좀 보였고요. 베팅을 하는데 처음에 좀 초반에 좀 잘 풀렸어요. 그 기세를.
생각이 좀 달라질 수 있죠.
그래서 아마 이선생 선수가 생각했던 거는 아
빠진 상태고요.
따당이 따당 따따 따당이거든요 지금. 따당. 어?
<laughs>
따따 따따 따당.
자,
근데 이선생 표정 보세요 지금 약간.
아 이게 심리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사람들 열받게 해서 울컥하게.
그렇죠.
자 에투샤 빠졌고요.
그렇죠. 왜냐면
아하.
아 큐 트리플이었네 라면서.
삥 따당이 지금 벌써 많이 죽어.
에투샤.
어? 실질?
홀덤이 또 이런 맛에 하죠. 아 이거 둘이 물렸어요.
예, 서로 two pair made.
이게 마지막 리버에서 K는 없다라고 판단했죠.
오, 예.
이거는 철면수심 선수가 심리전 잘 걸었습니다.
선수들이 그라운드에 좀 그런 풀려가지고 이거 철면수심 따당 전략이 말리면 안 되거든요.
올인?
올인 따당 하다가 올인
여기서 올인,
Thank you죠, thank you.
올인
여기서 올인 개보고도 마찬가지. 또 철면수심 대
자, 치
자, 칠 안 나왔네요.
개보고입니다. 육이에요. 와, one pair 스타트입니다.
둘이 가겠네요.
따당.
따당.
아,
근데 김나성은 콜만 할 것 같아요. 어?
따당.
따당? 들어가야 되거든요?
자, 이게 따당도 커집니다.
자, 이 선생은 빠졌고, 예, 따당으로, 따당에 따당으로.
올리죠. 그냥 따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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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당!
아니 하프,
따당! 따당!
어,
따당!
야 이럴 거면 그냥 하프 한번 해.
따당! 따당! 올인!
왔어요.
뭔데 뭔데?
자, 올인까지 showdown.
자, 근데 이게
제이가 있을까요?
김나성
제이가 살아있어. 제이 살아있어요.
제이가 있을까요? 제이가 있어요.
제이 트리플
트리플!
제이가 있어요.
김나성의 승리.
지금 세 선수가 있는데,
일단은 철면수심 선수 그쵸. 이게 그래서 체크해봤던 거였었는데 와 이걸 들어가요?
개보고
팔 한 장 노린다고요? 팔?
와 나와!
자, two pair고요.
아니
와,
나와요. 이게 나와요.
뭐야?
개보고가
아니 gutshot 팔 한 장 노리는데 이게 나와요.
아니 뭐야 이게?
와, 철면수심 또 졌어요.
리버에서. 이거는 섭섭해할 만합니다.
아 이거는 조금 그렇죠.
이거는 섭섭해할 만해요.
아 이거는 이...
아 이거 이번 경기 보드 더러워요. 다 들어갈 이유가 있어요.
이 선생 이미 트리플 메이드 돼 있는 상태로
야,
에이케이 two pair 개복어인데
갑니다.
자 이거는 그렇습니다.
지금
이 이거는 포기할 수가 없어요. 누구도 포기 못해요.
스페이드?
쓰리가?
와 근데 A!
아 근데
A가 떴어요 그 와중에.
이 선생 풀 하우스입니다.
야,
아니 이게 어떻게 러너러너.
와, 이러면 다 들어와요.
이 선생의 금액을 플러리와 개복어가 나눠갔습니다.
와, 이 선생 있는 것 같아요.
그래. 오!
와 이거 올인 진짜 커요. 무조건 맞죠 개복어는.
콜, 콜.
진짜 많아요.
아니 사실 이게 어.
아, 이거 진짜 또 그렇게 됐어요. 다 모아서 개보고에게 다 갖다 바쳤습니다.
두 one pair로 가는데 아 이번에 자 감정이 굉장히 풍부하네요.
왔어요 구 트리플. 스트레이트 때문에 개복어가 받은 거거든요 지금. 와!
자,
와!
아
아니
트리플 메이드.
진짜.
뭐야? 매번 리버에서 이거 와.
와,
어,
죄송해요.
개복어가 진짜!
야, 진짜 이거 뭐야?
순위는 결정이 되겠습니다. 매직박이 이 위, 개복어가 일 위. 사십사 조예요. 한 이십 조 정도는 이 선생이 <laughs>
다 줬어요. 다 줬어요.
아, 삼, 사 라운드에 좀 변동사항이 있죠.
자리를 좀 바꿔달라는 분 <laughs> 누구라고는 얘기는 안 하는데 이과 엘리트입니다.
<laughs> 절대 하면 안 됩니다.
어, 예.
아, 모르겠습니다. 누군지는.
지금까지는 유리하죠. 이럴 때 하프 한 번씩 눌러주는 거 좋거든요.
어우, 시원시원하네요.
야, 그냥 시원하게.
자, 김나성은 플러시를 노릴 수 있어요.
김나성이 받았습니다.
근데
스페이드 안 나오.
스페이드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와, 매직박 초반에 크게 한 방 때립니다.
야, 매직박 성공.
팔 붙었습니다.
아, 스트레이트가 됐습니다.
스트레이트 붙었어요. 매직박.
thank you죠.
올인?
개복어가 들어와요?
근데 사실 flush만 아니어라였을 것 같은데 김나성의 하트?
아, 아트까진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아하.
매직박이 연달아 승리.
핫 많이 깔려있다.
올인! 어, 철면수심!
나성
팔밖에 없어요.
아니,
팔.
일어났고 이거 보고 있습니다.
철면수심!
어!
아.
아.
저 망토를 입고 나왔을 때 대회를 잘한 적이 없다 뭐 이런 <laughs> 의견들이.
말아야 됩니다.
어? 올려요? 개, 개복어가?
와, 이거는 개복어가 받은 게 좀 의외거든요.
못 참지, 못 참지, 못 참지.
자, 개복어가
어, 개복어가 십오 점 됐습니다.
개복어 일 점 얻었어요.
개복어는 이제.
김나성도 마찬가지로 보유하고 있는
아,
나왔네요.
상태인데요.
이러면 이...
올인!
콜. 콜까진 맞는데
크게 물릴 수 있습니다.
이거 A 플러시에 지는 거는 사실
김나성은 받으면 안 됐거든요. 근데 근데 이제 플러리가 이제 알았어요.
와,
본인이 그냥 안 좋은 패인데 이제부터 하프 누르기 시작했어요.
음,
근데 그럼 이거 이 등이 바뀔 수 있어요.
됐습니다.
매직박 핸드가 제일 안 좋긴 하거든요.
올인! 왜냐면 매직박이 안 들어가면 이 등이 바뀌거든요.
붙었어요. 자, showdown,
제이가 다 빠져. 제이가 안
K K
showdown K 풀하우스예요.
나와요.
와!
아, 플러리 영 점.
일 등 플러리에요. 와, 테러리.
와!
와, 플러리랑 개복어가 일 점 차이.
와!
야, 이 플러리가 여기까지 올라오나요?
이러면 에투샤도 가능성은 있어요. 삼 파전입니다. 일 등 자리.
철면수심 패 좋거든요. 어? 이거 올인 받아야 돼.
올인?
샤의 철면수심의 매직박에
아.
받을만 했던 게 보드에 에이제이큐가 안 깔릴 확률이 높거든요.
개복어도 들어왔어요. Showdown 이거 커요. 이거 커요.
제발, 제발, 뭔데?
기도메타 갑니다. 자, 누가 붙나요?
너 제이 이 철.
김나성?
아, 김나성
야! <laughs>
철면수심 이선생, 에투샤, 개복어 모두 리필 한 번씩.
자, 세 선수는 갈만하죠. 올인. 자, 철면수 여기서 지면은
네. 아, 영면수심 되기 일보 직전이.
아니 지금 이거 아, 그러니까 showdown을 붙었는데
어,
삼,
삼!
오가 나왔어요.
삼. 아, 드로잉 데드.
아, 영면수심.
철면수심 사 라운드 총점 빵점.
재밌겠네요. 에이케이, 에이제이, 케이제이, 큐케이. 김나성 그냥 이십육억 들고 그냥 올인 박았어요. 아, 안 나오면 김나성이죠?
한 장 나와도 안 붙나?
아,
자, 그러면 에투샤는 우승 레이스에서 나오십니다.
다이아가 나오면 와, 매직박
나왔네요. 와, 네,
자, 여기서 올인 개복어.
가 이겨.
어?
네.
이거는 개복어 선수가 실수했어요. 왜냐면은 본인은 세븐이었거든요.
아, 모르겠다.
내가 질 수가 없는.
세븐보다 높은 flush가 너무 많은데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먼저 올인하는 건 이거는 실수예요.
이제 왜냐하면 깔린 것을
어?
이러면
근데 이렇게 끝나도 개복어 선수는 우승이에요. 김나성이 일 등을 하게 됩니다. 그죠? 사 분 오십 초 동안 한 번을 기다리는 것 같아요. 한 번, 두 번을 플러리 선수는
맞아요. 네.
시작합니다.
그 한 번을 기다려야 되고.
기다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일까요? 지금인 것 같은데요.
플러리 선수 올인.
올인?
플러리 여기서 올인?
어, 여기서 받아요?
오, 플러리 여기서 결단을 내립니다.
아, 이건 너무 의외의 판단인데요?
야, K가 나왔습니다.
안 되죠, 안 되죠.
와, 플러리!
야, 이거.
아니 이렇게 무너집니까? 네, 이렇게 해서 시즌 원의 챔피언은 개복어, 그리고 준우승은 플러리가 차지했습니다.
야.
자, 그러면 영면수심부터 인터뷰 진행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철면수심입니다.
아니 그 망토가 저주 걸린 게 아니냐고 여쭤보는 분이 있어요.
피망 홀덤을 준비해서 테이블에 까는 느낌의 소재를 준비해왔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잘 될 줄 알았는데 징크스 있기 때문에 다른 걸로 바꿔오겠습니다.
네. 아, 분위기가 너무 안 좋은데.
아니 뭐 삐졌어요?
화나셨나요?
삐질 게, 삐질 게 뭐가 있나요, 제가?
아 지금 화면을 보세요. 지금 안 무섭게 생겼나?
선글라스 때문에 그렇지.
아, 아, 좋아요, 좋아요.
네, 워낙 유쾌하신 분인 게 아닌데, 아니 많은 분들이 뭐 용과 함께 아니냐고 막 이렇게 물어보니까. 예.
제가 만약에 거기서 이겼으면은 제가 이제 킹이 되지 않았을까.
아, 맞아요. 오늘 분위기 메이커 역할을 좀 잘한 것 같아요.
네.
자리는 왜 바꿔달라고 했습니까?
개복어님이 스스로 미안해하시면서 바꿔야겠네 뭐 이런 분위기인데 이 디스코드 창에 대표로 입력한 것 뿐이에요.
아, 그래서요?
내가 개복어 자리에 앉고 싶다라고 구체적으로 말을 했다라고 전해들었거든요.
아니에요. 아니, 아니 저 그런 사람 아닙니다.
아니 제가 또 이제 국내 이제 최초로 케이블 티비 방송을 했었던 대회 나가서 만 명 중에 사 등을 했었는데요.
아, 만 명 중에 사 등 했는데 일곱 명 중에 사 등 했어요 오늘.
아, 저는 늘 사 등까지만.
일, 이, 삼 라운드에서 성적이 부진했잖아요.
네.
다 사 라운드를 위함이었습니다.
아. 야, 진짜 포인트를 많이 버립니다.
아, 올인할 아니, heads-up 올인 나올만 합니다 이 상황에서.
올인, 올인, 올인,
네.
잘 떴다고요?
볼까요? 아, Q. Q 떴어요. 근데 U.
야! <laughs> 김나성이 오십칠 초로 마무리. 아, 이제 아, 이제 익숙해졌구나 네 번째 라운드 때.
아, 약간 그 생각.
상품 물질적인 거 무엇이 중요하겠습니까? 피망분들께서 원하신 것은 임팩트.
아, 임팩트.
죄송한데 무슨 공항 도둑인가요?
<laughs>
제가 좀 티가 많이 나요. 표정 이런 거에서. 예, bluffing도 하고 심리전이 좀 중요한 게임이기 때문에.
원래 세븐포커 룰을 했을 때 처음에 좀 약간 우여곡절 끝에 성장하는 모습 보여주는데 홀덤은 또 바로 준우승을 했어요.
그쵸.
어떠셨어요?
이게 이 등으로 이제 시작해서 좀 이제 점점 나아가려고요. 일 등 하려고 이제 또 공부해서.
피망포커 첫 출전이신데 바로 나오자마자 우승하셨어요. 이렇게 될 줄 좀 아셨나요?
어, 좀 수준이 저보다 조금 다
떨어지죠?
음, 궁금한 게 지금 시청자분들이 또 붙여주신 별명이 뭐 뒷패의 황제, 리버의 왕. 왜냐면 극적인 메이드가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 이걸 좀 확률적으로 계산하고 가신 건지.
네. 그런 거 이제 노리고서 간 게 많았는데 일, 이 라운드 때 그게 좀 잘 맞았죠.
일, 이 라운드 때 지원금으로 많이 줬던 그 이 선생에게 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이 선생님 오늘 처음 뵙는데 아, 솔직히 조금 이제 비주얼에 압도당해서 처음에 이제 <laughs> 오늘 또 이렇게 어, 많이 또 넣어주셔가지고 제가 또 이렇게 일 등하게 됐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승님.
아유,
고생 많으셨고 피망 포커 홀덤 쇼다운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아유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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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축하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홀덤 꼭 한번 배워봐야지, 아니면 주변에 좀 입문시켜봐야지 하는 분들이 있으면은 좀 피망 포커를 통해서 이렇게 입문해서 재밌게 즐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리겠고요. 오늘 시즌 원의 우승자는 개복어가 차지했다라는 소식 전해드리면서 저희 셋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